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바다탐험대 옥토넛 썼다 지웠다 옥토넛 미로찾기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안에 또 매직펜이 들어있고요. 자, 지금부터 또 책 내용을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원치 않으시면 아래 표시된 시간으로 바로 건너뛰기 하셔서 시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보물을 찾아라. 길 잃은 북극곰 남매, 옥토점보 슈트, 윙크하는 주님 따라하기 사랑에 빠진 해마, 곰벌레, 구출 대작전, 페이소의 물건을 찾아라. 누가 선물을 갖게 될까? 같은 형태 찾기, 흑등고래 몸속을 탐험하자. 옥토 실험실에 연결된 미로는 탐험선을 구출하라, 신나는 실로폰 연주, 아슬아슬 빙하길 탐험, 달팽이 부부를 구하라, 아기 악어의 엄마를 찾아라, 바다거북이 알을 옮기자, 다른 부분 찾기, 자유롭게 그리기 등 다양한 미로 찾기가 담겨 있네요. 자, 그러면 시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난이도는 3이고요. 보물을 찾아라. 보물지도를 얻은 콰지가 할아버지와 함께 아마존강으로 탐험을 떠났어요. 친구들도 함께 보물을 찾아 모험을 떠나보세요. 자, 떠나볼게요. 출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쭉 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잘 가고 있는 건가요? 여기는 땡 아닌 것 같고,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도착! 자, 그 다음 난이도 이번에도 3이네요. 길 잃은 북극곰 남매. 북극곰 남매인 울사와 울슨이 다이빙 연습을 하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탐험선 S를 타고 길 잃은 북극곰 남매를 구해주세요. 자, 미로길 속에 어떤 문장이 숨어 있을까요? 자, 숨어있는 문장도 찾아봐야 되겠네요. 자, 출발. 출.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동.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해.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 옥, 토, 너 돼서 울슨과 울사에게 도착했어요. 출동해요 옥토넛 이었습니다. 글자는. 자, 그 다음 이제 옥토 점보 슈트 난이도 이번에도 3이에요. 옥토넛 친구들이 옥토 점보 슈트를 입고 깊은 바다를 탐험해요. 점보 슈트 속 미로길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어두운 바다에 살고 있는 바다 친구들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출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이쪽 아니고요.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꺾어 가볼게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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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도착. 자, 옥토 점보 슈트는 탐험선만큼 튼튼하고 좁은 곳도 들어갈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해. 자, 어두운 바닷속에서 살고 있는 아기 여기 찾았고요. 그 다음에 거대 등각벌레 여기네요. 그 다음에 흡혈 오징어 여기 숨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먹장어 여기 숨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심해 새우 마지막으로 여기 숨어 있었네요. 자, 그리고 어두운 곳을 밝혀주는 조명도 있고 튼튼한 집게발도 있다냥. 자, 출발해볼게요. 이번에는 콰지 점보 슈트로 길을 찾아가 볼게요. 이렇게 가볼게요. 그래서 쭉 이렇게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겠군요. 이렇게. 자, 찾아, 찾아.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찾아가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 자, 그 다음 장. 이번에 난이도 1이네요. 쉬운가 본데요. 윙크하는 튜닙 따라가기. 윙크하는 튜닙을 따라가면 맛있는 물고기 비스킷을 먹을 수 있어요. 튜닙의 표정을 잘 보고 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튜닙의 표정. 오른쪽 눈 또 윙크하고 있는데, 오른쪽 눈을 감고 왼쪽 눈 뜨고 있어야 돼요. 자, 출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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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해서 도착. 쉽네요. 자, 그 다음 난이도 2. 사랑에 빠진 해마. 사랑에 빠진 해마 써니가 여자친구 제니스를 만나러 가요. 산호초 미로를 통과해서 제니스가 있는 곳까지 가보세요. 자, 가볼까요? 아, 산호초 미로를 통과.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겠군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로 가면 이게 막혀있네요. 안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도착! 제니스에게 도착했습니다. 그 다음 난이도 3. 곰벌레 구출 대작전. 용암 동굴 속 뜨거운 용암이 폭발하려 해요. 그런데 아직 곰벌레 친구들이 동굴에서 나오지 못했어요. 보글보글 뜨거운 거품을 피해 곰벌레를 구출할 수 있도록 용암 동굴을 탐험해보세요. 방열 잠수복을 입으면 뜨거운 용암도 문제없어냐. 자, 출발. 이쪽으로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막혀 있었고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겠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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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도착이 여기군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착. 곰벌레는 아주 작아서 보기로 가야 해요. 자, 그 다음 장. 난이도 이번에도 3이에요. 페이소의 물건을 찾아라. 용감한 구급대원 페이소가 바다 친구를 치료할 수 있도록 페이소의 물건을 챙겨 미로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페이소의 물건이에요. 자, 먼저 출발 붕대부터 붕대, 그 다음에 청진기, 의료 텐트, 의료 테이블, 구급 가방, 그 다음에 책, 그리고 체온계에서 도착. 쉽네요. 그 다음 난이도 2고요. 누가 선물을 갖게 될까? 선물을 갖게 될 옥토넛 대원은 누구일지 한 명씩 사다리를 타보세요. 자, 먼저 친구 이름. 친구 이름이 갑자기 오늘의 댓글 남겨야 되겠네요. 이 친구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이 친구부터 사다리 타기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자, 선물 벌써 나왔네요. 이 친구. 이 친구가 선물을 갖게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트윅이 갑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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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트윅은 지도고요. 그 다음에 콰지는 이게 뭔가요? 잘 모르겠는데 여튼 이거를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셸링턴은 이렇게 랜턴, 손전등을 갖게 되네요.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을 모르는 이 친구가 선물을 갖게 됐고요. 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난이도 2에 같은 형태 찾기가 나와 있어요. 아래에서 바나클과 페이소가 보기와 같은 형태로 놓인 부분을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되어 있어요. 자, 보기는 바나클 대장과 페이소가 지금 바나클 대장 페이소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모양을 찾으면 된대요. 여기 하나 있고, 바나클 대장 페이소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요. 바나클 대장 페이소.
바닷가 대장 페이소. 이렇게 해서 네 군데가 있네요. 자, 그 다음 장. 이번에는 혹등고래 몸속을 탐험하자가 나와 있어요. 난이도 3이고요. 혹등고래의 몸속 미로길을 탐험해요. 자, 출발해 볼까요? 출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었고요. 그러면 다시, 그러면, 이쪽도 아니고, 그러면 이쪽 길로 가야 되겠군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맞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진짜 미로가 구불구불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도착. 몇 번의 실패 끝에 도착했네요. 그 다음 난이도 2고요. 옥토 실험실에 연결된 미로는 옥토넛 친구들이 깊고 어두운 바다로 탐험을 떠났어요. 옥토 실험실에 연결된 미로는 몇 번 미로일지 4개의 미로길을 따라가 보세요. 자, 그럼 가볼까요? 1번. 1번부터 1번 초록색. 이렇게 해서. 이게 단가요? 1번? 1번은 그럼 아니고요. 그럼 2번. 주황색 콰지가 가는데, 이렇게 해서 2번 길도 아니네요. 3번. 이렇게 3번이 쑥, 이렇게. 뭐야, 복잡해요. 자, 3번이 옥토 실험실에 연결되어 있는 게 맞네요. 3번. 4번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4번. 이렇게 구불구불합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아니네요. 자, 3번 길이에요. 연결되어 있는 거는. 그 다음, 자, 탐험선을 구출하라. 난이도 3이고요. 대시와 셸링턴이 거대한 해초숲을 탐험하다가 해초에 엉키고 말았어요. 탐험선 C를 타고 친구들을 구하러 가요. 자, 그러면 오늘의 댓글 여기 또 정답이 나오네요. 자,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가볼게요. 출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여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탈락. 다시 길을 뒤집어서 이렇게 가서 하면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 헷갈리구나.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또 연결, 그 다음에 그러면 위로, 옆으로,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연결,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 어렵네요. 자, 이렇게 해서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신나는 실로폰 연주예요. 난이도 3이고요. 핀토가 페이소형의 실로폰을 연주해요. 아름다운 선율을 따라 미로길을 통과해보세요. 자, 가볼게요. 자, 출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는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쪽 길로 가고, 이렇게 가서 이쪽 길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이쪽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이쪽, 이렇게 해서 도착. 자, 그 다음. 자, 아슬아슬 빙하길 탐험이에요. 난이도 3이고요. 엄마 황제 펭귄이 먹이를 찾아 나섰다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옥토넛과 함께 엄마 황제 펭귄을 데리고 탐험선 아이까지 가보세요. 자, 가볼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지 안 막힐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쪽 이렇게 연결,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는 막힌 것 같고 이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달팽이 부부를 구하라. 두 개의 출발지에서 파도에 휩쓸린 달팽이 부부를 한 마리씩 구해 탐험선 X가 있는 곳까지 가보세요. 다른 색깔 달팽이는 함정이니 피해서 길을 찾아보세요. 우와, 난이도가 5예요. 제일 어려운 거네요. 자, 바이올렛과 바다 달팽이 부부예요. 자, 분홍색하고 보라색만 한 마리씩 구해야 된다고 했죠. 자, 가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쪽 막혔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홍색 달팽이 구했고요. 구해서 도착해야 돼요. 자, 이제 가는 길을 잘 찾아야 될 텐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길하고 멀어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와, 도착했어요. 자, 이 친구부터 먼저 분홍색 구해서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콰지가 갑니다. 보라색 달팽이 구하러요. 자, 그러면 콰지는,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가서, 그러면 이 길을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보라색 달팽이 구하고, 저 친구가 간 길을 따라서 하면 도착이 되겠네요. 맞죠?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기 악어의 엄마를 찾아라. 난이도 3이고요. 바나클과 트윅이 길 잃은 아기 악어를 발견했어요. 탐험선 K를 타고 아기 악어를 엄마 악어에게 데려다 주세요. 자, 가볼게요. 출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가서 위쪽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 자, 도착했네요. 자, 그 다음에 난이도 4예요. 자, 바다거북이 알을 옮기자. 트윅이 바다거북이 알을 안전한 섬으로 옮길 거예요. 하늘에는 알을 노리는 갈매기가 있으니 조심해서 미로를 통과해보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많이 어렵네요. 난이도 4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막혔네요. 이 길 아니고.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위로 가면 안 될 것 같고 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 길로 아니고 이쪽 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쪽 막혔어요. 그러면 이 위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나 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도 막혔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거의 다 왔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 역시 난이도 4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 찾기예요. 거의 막바지인데요. 자, 그림 A와 난이도 3이고요. 그림 A와 그림 B를 잘 보고 다른 부분을 7군데 찾아서 그림 B에 표시해주세요. 자, 7군데, 제가 6군데 탁 찾고 여러분 한 군데 찾아주세요. 자, 찾았네요. 여기 하나 한 군데. 이게 전구가 있는데 여기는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인데 노란색, 그리고 또 어디가 다른가요? 여기 그림이 다르네요. 세 군데 찾았고, 그 다음에 잉클링 교수님 산타 모자 없고 있고, 그 다음에 콰지 포즈가 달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군데만 더 찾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군데. 어디가 다를까요? 아, 여기 찾았어요. 선물. 더 쌓여있는데 여긴 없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군데 찾았고요. 한 군데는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자유롭게 그리기는 패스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정답이 나와 있고요. 여기까지 바다탐험대 옥토넛 썼다 지웠다 옥토넛 미로찾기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